양평군 일자리 정보입니다. 양평숲 요양원에서 간호조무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숲 요양원에서 사회복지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숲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3명을 모집합니다. 사회복지법인 라파엘 복지재단에서 노인 요양시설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중앙에너지에서 주유원 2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사랑 데이케어센터에서 간호조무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사랑 데이케어센터에서 조리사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사랑 주야간 보호센터에서 사회복지사 1명을 모집합니다. 로뎀나무에서 사회복지사 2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홍영의료재단에서 조리사 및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의료법인 홍영의료재단에서 의무기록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영양사 1명을 모집합니다. 장수 만세 양평 실버타운에서 조리원 1명을 모집합니다. 사회복지법인 한국봉사회에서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대건기업에서 교통재활병원 미화원 1명을 모집합니다. 외갓집 영농조합법인에서 체험마을 사무행정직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이다 C&D에서 스파월드 건물관리 및 청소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골든 SNC에서 병원 내 환자 이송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고려인삼 뿌리방에서 식품 생산 보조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정금 FNC에서 품질관리 팀장 2명을 모집합니다. 올리브 요양원에서 간호조무사 1명을 모집합니다. 올리브 요양원에서 요양보호사 8명을 모집합니다. 경기 양평 공흥 599에서 택배기사 2명을 모집합니다. 서울 척척 마취통증의학과에서 도스 물리치료사 1명을 모집합니다. 우리 종합환경에서 환경기술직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군 노인요양원에서 노인요양원 사무원 1명을 모집합니다. 양평 그린 1차 아파트에서 아파트 주택관리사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영진표고에서 명절맞이 선물 세트 포장 및 조립 2명을 모집합니다.